안녕하세요.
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늘은 어떤 걸 설명해 주시나요?
오늘은 웨딩 밴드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나왔고, 웨딩 밴드 어떤 걸로 해야 될지 고민도 많으신데 생각한 아이템들은 있을 거고, 이미지를 보거나 폰 모델들이 찍은 사진만 보고 아, 나 이 느낌이 너무 예쁘다, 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라는 생각을 가지고 백화점에 방문하거나 아니면 샵에 방문하는 경우가 많은데, 간과하는 부분이 있어. 가장 중요한 부분, 사람 손 모양이 다 틀려. 손 모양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림 이미지만 보고 머릿속에 구상하고 막상 껴보면 안 어울려. 밸런스도 안 맞고 전반적인 내 느낌이랑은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옷 모델도 있듯이 사람 손 모델도 있거든. 비율이 좋은 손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같으면 어떤 반지를 끼더라도 다 소화가 가능한데, 또 사람 손 모양이 다 틀리기 때문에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건 이 손 모양에 따라서 어떤 비율로 어떤 특징을 살려서 어떻게 만들 것인가가 가장 첫 번째 같아. 나한테 가장 적당한 미리수가 있어. 근데 그 미리수를 또 정했는데 이 높이, 고가 높으면 반지를 다물었을 때 불편해지는 손이 또 있어. 그 손에 맞춰서 이 고도 좀 낮추고 굴림 처리도 많이 들어가고 이 미리수까지 맞추면 어느 디자인을 끼더라도 어울릴 수밖에 없어. 이게 첫 번째 같아. 첫 번째로 이걸 맞추고 나서 디자인의 희소가치, 좀 독특함을 넣는 게 어떤가. 대부분이 제품이 획일화돼 있어. 그러니까 심플한 느낌, 깔끔한 느낌. 어느 샵을 가든 미리수는 3mm, 2.5mm. 그러니까 기본 느낌은 너무 희소가치가 떨어지잖아. 웨딩 밴드고 특별한 반지이기 때문에 남들 다 하는 느낌보다는 좀 희소가치도 고려한다고 하면 화려하고 디테일한 부분을 살려서 모양을 내는 게 어떤가. 나는 내 마음에 들면 남들 안 하는 디자인에 좀 특이함으로 된 제품을 하는 게 어떤가 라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. 지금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기본 라인대도 있지만 독특한 느낌들을 소개를 좀 해줄게. 요게 지금 아베크 시리즈인데 좀 알이 많이 들어가 있지? 조금 더 화사해. 이런 느낌이 좋아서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데, 좀 심플한 느낌들을 많이 보시고 오신 분들은 화려한 느낌에 좀 거부감이 들 수도 있어. 근데 장기적으로 예물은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, 결혼 생활을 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심플한 느낌보다는 좀 개성시대고 좀 더 화사한 느낌을 찾는 느낌이 난 많이 봐왔기 때문에 심플한 느낌보다는 내 손에 잘 어울리면서 조금 더 화사하게 알 사이즈를 좀 더 키우는 거지. 그래서 연출하는 게 어떤가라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, 내가 추천해주는 제품 중에서는 좀 나눠져 있거나 아니면 조립을 하거나 조합을 했을 때 느낌들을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, 왜 이렇게 추천드리냐면 하나의 반지를 만들면 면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고 스크래치에 약하거든. 한 달만 차더라도 반지가 새 거 같지 않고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반지들이 많은데, 최대한 반지를 조립으로 하되 면을 최소화시켜서 스크래치에도 강하게 만드는 거를 추천하고 싶어. 세 번째는 이 제품의 특징을 얼마나 잘 살렸냐, 디테일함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신부님 반지를 맞춰주고 나서 그 다음에 신랑님 반지를 맞춰주는 게 순서라고 생각을 하거든. 신랑님들은 모던한 느낌이라든가 차분한 느낌들의 반지를 좋아하는 반면에 신부님들은 나중을 위해서라도 뭐 1년 기다가 뭐 다른 거 할까 이렇게 바꿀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화사하고 한 느낌을 난 추천드리고, 그게 어울린다고 하면 너무 기본 라인보다는 조금 화려한 느낌으로 연출하는 게 어떤가. 이 특징을 고려해서 신랑님 반지는 맞춰주는 게 난 베스트 같아. 그리고 마지막에는 합리적인 가격인데 14K 기준으로 all 다이아몬드 세팅하면 200 중반부터 뭐 18K로 세팅하면 300 중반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. 둘이 합쳐서 뭐 할인 혜택 받고 하면 그 정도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지 않을까 싶어.